자, 일단 뭐 패시브를 계속 뻥뻥 터뜨리고 있긴 한데 페닉스 참아내는 성공하는 더블 리프트.
자, 뒤쪽에서 럼블 이퀄라이저 타고 왔죠. 자, 링크 선수 뒤늦게 합류하고 있고요. 자, 뒤쪽에서 키스!
근데 뒤에서 키스! 키스!
키스가!
통통통! Double kill!
자, 일단 링크 막아야죠, 링크.
키스! 키스!
아, 일단 콰스 지금 죽었어요.
키스! 키스!
키스가 지금 미드 라인전에서의 개인 성장 능력이 조금 차이가 나고 있죠.
Triple kill!
자, 브라운
갑니다. 슬로우.
패시브가 붙고, 자, 궁극기까지. 아, 페닉스 아무것도 못해요.
어허, 이거 페닉스! 더블 리프트가 킬을 기록합니다. 또 기다려.
아, 그렇죠. 또 그냥 가만히 움직이고 있어요.
야, 이거.
아위도미네이트. 아, 이거 잘리면 바로 가요.
자!
자, 일단 또 페닉스 탈진 걸렸어요.
링크가 킬을 먹었습니다. 자, 페닉스 위험해요. 페닉스 위험해요.
자, 이거
링크 잡긴 했습니다. 페닉스가 위험해요.
점멸 쓰고 럼블 그냥 들어가죠. 자, 뒤쪽으로.
또다시 시작하고.
자, 이거 브라운 패시브 있거든요. 일단 궁극기.
브라운 키고.
자, 일단 제드가 파고 들어갔는데 또 탈진 걸렸고요. 이거 뒤에서 링크랑 트리스타나가 다 하는데 징크스까지 프리 딜을 넣고 있습니다.
오! 지금 신나다 패시브로 달려가죠.
자, 징크스, 오, 그냥 막 앞점멸 써요.
링크 살았어요. 와, 진짜 키스 뭐하는 선수죠, 진짜. 수호천사가 나온 제드입니다. 이제는 암살 실패해도 한번 살아요.
그렇죠. 자, 제드 그냥.
따라 붙습니다.
오. 자, 오.
자, 알드메트까지 넘어왔습니다.
그렇죠. 대치구도에서는 확실히 좋은데 페닉스 그냥 들어가요.
그대로 들어가면서, 근데 페닉스가 혼자 너무 들어갔습니다.
어? 페닉스가? 자, 럼블 이퀄라이저 잘 깔렸죠? 자, 일단 수호천사 빠졌고요.
저 그 사이 타워는 밀겠는데, 예.
이거, 링크 앞비전. 네. 조심해야죠.
자, 더블리프트가 지금 신발가, 예.
자, 이거, 콰스 속박 들어가고, 더블리프트!
들어갑니다!
더블리프트 일단 수호장식 나왔고, 페닉스 또 수호천사 너무 쉽게 빠졌어요.
그냥 줘요! 저희의 인생사를 보는 것 같네요.
아, 이거는.
공수래 공수고.
<laughs> 그런데도 궁극기로 저렇게 과감하게 들어가는 건 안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키스.
이게 지금 결정적으로 게임이 끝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키스! 자, 하지만 지금 자이언트 스파르탄 들어가고 링크 강력합니다.
자, 이거 키스가 근데 문제, 키스가
자, 키스! 키스가 신난다! 네, 일단 밀어냈어요. 바론도 충분히 시도할 수가 있거든요.
징크스 신발 팔고 유령무희 하나 더 갔어요.
네, 자. 스미디. 이거 조냐 쓰게 되면은, 자, 징크스 딜 다 넣고 있죠.
어딘가에서 조냐가 들리는데
신난다 패시브 터졌습니다. 더블리프트.
페닉스 또 언제 수호천사 났죠?
자, 또 수호천사. 어우. 페닉스는 그 와중에 또 수호천사셨습니다.
네.
왜냐, 자신을 물어, 자, 이거 더블리프트, 더블리프트.
더블 리프트.
이거 잘리게 되면은
어허! 끊겼어요!
바로 이어지죠. 방금 전에 유령무희를 두 개 갔기 때문에 치명타가 그냥 터져요.
끊겼어요!
<laughs> 잔나 계절풍이 있고요.
그렇죠!
승천의 부적과 미카엘 도가니까지 있습니다. 지금 자, 페닉스, 링크.
자, 이거 드디어 들어가요! 페닉스 또, 예.
자, 페닉스.
어떤 제드가 정신을 못 차려 하고 지금 바라보고 있어요, 팀 리퀴드.
<laughs> 페닉스.
예.
네, 나가야죠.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가요.
나가야죠.
들어올 때 마음대로 했지만 나갈 때 아니거든요.
자, 오우, 키스 지금 정말 빠르게 깹니다. 자, 그래도 방금 전에 키스 선수가 그렇게 파고 들어가가지고.
지금 변수는 페닉스의 제드입니다.
그렇죠.
네.
<laughs>
저 제드가 어떤 플레이하느냐에 따라서 경기가 달라지는데 엑스비디 점을 받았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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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렉세 들어갔어요. 자, 엑스미디. 페닉스 들어가요. 자, 이퀄라이저 잘 깔렸어요. 키스. 네, 일단 키스 선수 잘 봐야죠. 자, 링크.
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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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크 받았고 키스 키스 아무도 못 막아요.
키스 또 프리딜이에요. 또 프리딜이에요.
키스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신난다. 와, 이거를
키스를 못 막아요. 와, 키스를 아무도 못 때립니다.
트리플 킬. 와, 이게 유령무희 두 개가 이런 식으로 작용을 합니다.
와,
이게 CLG 선수들 쪽에 탱커가 없고 물어줄 수 있는 챔피언이 없다 보니까 그냥 징크스가 미쳐 날뛰고 있죠.
심지어 예. 자, 이렇게 해서 NALCS 스프링 6주차 두 번째 날 네 번째 경기에 팀 리퀴드가 승리를 기록하게 됩니다.